안녕하세요. 이장훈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그동안에는 설명회를 할 때 노동법 맨 일 번으로 했는데 이제 이번에는 네 번째로 하다 보니까 앞에서 이제 다른 강사님들이 많은 내용을 설명을 하실 거고요. 그래서 중복되는 내용을 피하고 어떤 거로 말씀을 드릴까 정말 좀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어, 결론은 어, 다 적중을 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준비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부분 다섯 가지 질문에 대한 답 형식으로 제가 어, 구성을 했는데, 첫 번째, 이장훈 노무사가 도대체 누구지? 이런 물음표가 좀 찍힐 겁니다. 자, 그래서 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저는 이제 한양대 법대를 졸업을 했고요. 어, 좀 잘 됐으면 좋겠, 좋았을 텐데 이제 고시 공부를 좀 오래 했었고, 이제 사법시험은 부득이하게 떨어지고 공인노무사로 전향을 해서 제가 이천십사 년 이십삼 회 합격을 하고, 어, 칠 년 차 지금 강의를 노동법을 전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크 너머에는요, 이런 얼굴이 좀 뽀샵 처리되어 있지만 숨어 있고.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노동법을 입문하실 때 제일 큰 그 궁금점이 이 차 노동법으로 일 차 커리가 커버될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요, 세모입니다. 이게 왜 세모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다른 어떤 정보망을 통해서 이런 정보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그 과목을 보시면 일 차 커리에서 노동법 일, 이로 나눠지고요. 그리고 이 차 커리에서 노동법 하나로 통합되죠. 과거에는 이게 노동법 일, 이 따로따로였습니다. 근데 법전을 지급을 하다 보니까 법 중심으로 물어본 문제들은 다 처지는 거죠. 낼 문제가 없어요. 법전 오픈북이 되니까. 그래서 노 원, 노 투가 통합이 되어서 백오십 점 배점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과연 이 차 커리로 일 차 커버가 될 것인가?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요즘 트렌드는 이 차 커리에서 일 차 커리를 안 합니다. 물론 이 차 내용을 알기 위해서 징검다리로 필요한 일 차 내용들을 언급을 하지만 순수하게 일 차로만 접근할 수 있는 부분들, 이것들은 다 날려버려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의 경우에는 어, 우리가 출제 경향이 완전히 틀립니다. 그래서 출제 포인트를 한번 보시면은 그 전에 일단 노동법은 법 규정과 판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비법학도 경우에는 도대체 법이 뭐고 판례가 뭔지를 모를 겁니다. 자, 법이라고 하는 건요, 국가 강제력을 수반한 사회 규범을 의미하는데 이게 너무 추상적이야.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법적 분쟁이 발생했을 때 이게 뭔지 누가 옳은지 판단이 안 돼. 그래서 이거를 이제 대법원에서 야, 이러이러한 것은 이렇게 되는 거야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법 규정을 구체적으로 해석한 법 적용 원리를 우리가 판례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일 차 커리에서는 기본적으로 법 규정 오엑스를 우리가 묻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출제원이에요. 오지선다죠. 문제를 만드는데 지문으로 맞는 지문을 깔아주고 틀린 거 하나 넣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만든 거 하나 넣고 틀린 거 네 개 넣는 게 나아요?
품위. 당연히 맞는 집은 다 깔고 틀린 거 하나 내는 게 좋겠죠. 오답형 문제를 뽑는 게 어, 각 이십오 문제 중에 한 열아홉 개 내외가 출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법조문만 여러분들이 달라봐도요, 노동법은 육십 점 이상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 차 커리에서 절대평가잖아요. 전과목을 여러분들 육십 점을 맞겠다. 그러면 이 차 커리만 하셔도 무조건 노동법 육십은 나오세요. 근데 문제는 민법이나 사법법이 조금 부담되어서 나는 노동법을 팔십 점 정도 맞겠다. 어차피 이 차에서 중복이 되니까. 그러시면 별도 과정을 여러분들이 겪어야 됩니다. 자, 일단 이 차 커리의 경우에는요, 우리가 법조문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기 때문에 법조문을 몰라서 답안지에 못 쓴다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문제는 다 판례 내용인데 이 판례는 단순하게 판례의 결론을 묻는 게 아니라 누가 옳고 그른지에 대한 답을 쓰고 그리고 그 이전에 왜 이 사람이 옳고 그른지 설득을 해야 돼요. 그게 이제 판례의 어떤 근거, 이유, 판단 어떤 그 기준 이런 것들을 다 나열하는데 이 내용이 좀 가슴속에 와닿지가 않을 거예요. 조금 이따가 관련된 내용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동차로 생동으로 우리가 노무사 시험에 합격을 하시려면 시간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일 차 공부를 최대한 세이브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제 책 소개를 해드리면은 일 차 책으로 핵심 소송 노동법이 있는데요. 이 책의 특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객관식 문제풀이 과정을 통합했어요. 그래서 모든 기출 지문들 다 제가 형광 배치를 했습니다. 책 내용에. 그리고 오답 지문도 제가 첨호 형식으로 해가지고요. 위에 바로 출제되는 지문 위에 첨호 형식으로 문제를 다 단권화 시켜놨어요. 그리고 또 많이 빈출되는 부분은 체크 포인트라고 해서 이런 표로 또 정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책을 혼자서 가독하기에도 굉장히 어, 유용한 책입니다. 거기다가 제이 차 커리에 들어가는 노동법 요해책을 기반으로 해서 일 차 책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만일에 이 차 커리를 저를 따라가신다 그러시면 일 차 커리는 여러분들이 혼자 이 차 책을 모티브로 해서 책이 들어갔기 때문에 충분히 혼자서 여러분들이 빠르면 한 이틀 정도로 일 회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핵심 소송 객관식 노동법이라고 책이 어, 기출, 기출 문제 중심 그리고 최신 판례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개정법 내용을 반영해서 객관식 문제 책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질문, 이 차 노동법 공부량은 도대체 얼마나 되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대답이죠. 자, 그래서 일단 공부량을 볼 때 여러분들이 접하는 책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책 내용이 크게 어, 세 가지로 구성이 돼요. 일단 교수님 기본서, 그리고 그 강사님들이 수업 진도로 나가고 있는 수험서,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노동법에서 제일 중요한 판례집, 그리고 사례집이 되어 있는데요. 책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 이 기본서는 주제별로 법 조문 그리고 판례 내용을 일관성 있게 주제별로 다 이렇게 엮어놓은 책이 기본서 수험서입니다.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사례 문제 접근이 안 되죠. 그래서 판례집이 있는데 판례집은 사실 대법원 사이트에 가시면은 이제 뭐 판례번호 씁니다. 또는 어떤 그 최신 판례 클릭을 하면 쭉 전문이 떠요. 그 전문 내용 중에서 보통 판시사항 그리고 판시, 그 판시사항과 판결 요지라고 내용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만 복붙해서 나오는 책들이 좀 많아요. 근데 제 책은 그 판례 전문 내용을 제가 다 뜯어 고쳐가지고 사실관계를 먼저 제시를 해주고요. 그리고 논점이 되고 있는 판시사항 써주시고, 그리고 전체 판결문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좀 가독성 좋게 구조화시켜서 책을 새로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례집이 이제 이게 뭐냐? 이제 판례집은요, 대법원에서 써놓은 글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손은 안 대요. 편집만 따로 하는 거지. 근데 이 판례집을 가지고서 실제 사례 문제에 접근이 잘 안 됩니다. 왜? 이 사례집에는 그 우리가 그 실제 시험 문제는 논점 정리 그리고 사안 검토라는 목차가 있어요. 근데 판례집에는 그게 없거든. 그래서 이 판례의 사실관계를 적용해서 별도 논점 정리 그리고 사안 검토 내용을 다시 재서술한 책이 판례집입니다. 아니, 사례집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할 때 그 어떤 강사님을 선택하더라도요, 수험서, 판례집, 사례집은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양이 많다 생각을 하시는데 각 책의 기본은 판례입니다. 그래서 모든 책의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판례로 공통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괜히 이미지가 아, 노동법은 양이 많다? 아닙니다. 노동법 양 굉장히 적고요. 실제 판례에서 여러분들이 암기해야 될 판례 내용들을 제가 이제 별도로 프린트물로 나눠드리는데 그게 보통 한 백이십 페이지에서 백삼십 페이지 분량입니다. 근데 어, 제가 칠 년 동안 강의를 하면서요, 그 범위에서 벗어난 문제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물론 그 백이십 페이지를 완전히 여러분 거로 자기화하려면은 그만큼 많은 시간과 품이 들어가는데 노동법이 절대 어려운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논리력만 있고 또 표현력만 있다라면 노동법처럼 쉬운 과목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 이 차 교재 설명해드리면은 이제 기본서로서 노동 요해가 있는데 지금 육 판이 아니라 이제 그 개정 작업 들어가서 실제 지에스 연기 과정에서는 칠 판으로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판례로 푸는 노동법, 그리고 사례로 푸는 노동법 해서 책이 이제 삼 종 세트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판례집과 사례집의 경우에는 가제본 형태이기 때문에 일반 그 서점에서는 이 검색이 안 될 거예요. 프라임 법학원에서 검색이 되고 차후에 출판사 통해 가지고 출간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강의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자, 이게 이제 양이 좀 많은데 일단 연간 커리큘럼은 여러분들이 이제 다 들어서 아실 거고요. 저의 경우에도 이 커리큘럼 중간중간에 공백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백기 안에 제가 특강을 준비를 했는데 지에스 연기 과정을, 어, 요거 하나 빼먹었네. 이제 저도 이제 시간이 이제 십 분밖에 주어진 시간이 없어서 마음이 좀 급합니다. 자, 일단 우리가 오월에 일 차 시험을 보고요. 이제 구월에 이 차 시험을 보는데 여러분들이 생동으로 일 년만 합격하고 싶은데 그 합격을 못하는 가장 결정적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일 차 시험입니다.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이 이 오월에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법 지식이 없으신 분들은 일 차 시험 보기 전에 심리적으로 쪼여요. 쪼여. 그래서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 달부터 일 차에 이제 올빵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중요한 지에스 이 기 커리에서 놓치고 가는 거죠. 그래서 지에스 이 기 놓쳤어. 일 차 시험 합격해서 삼 기 들어가려고 하니까 공백 기간이 있어서 수업을 못 따라갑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일 차 과목은 좀 준비를 단권화시키는 작업이 좀 필요하다. 그거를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저의 경우에는 이제 본 지에스 연기 들어가기 전에 어, 노동법을 여러분이 접하려면요, 기본적으로 헌법, 민법, 그리고 많은 부분은 아니지만 행, 그 형법 내용도 일정 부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노동법과 관련된 제반 기초 법령을 제가 특강 형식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참고로 이제 그 작년에도 특강을 했는데 민법, 그리고 형법, 그리고 헌법은 많은 내용이 개정이 안 돼요. 그래서 큰 틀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에스 영기가 끝나고 일기는 이제 다음 연도 일월에 시작하는데 이 공백기 동안에는 핵심 법리 특강을 제가 진행을 합니다. 이 핵심 법리 특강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에스 영기 과정에서는 저의 경우에는 전체 내용을 좀 어렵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 가급적이면 다 공부를 시켜드리고 암기를 시켜드립니다. 그렇지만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됐다, 그럴 경우에 모든 내용이 아니라 미기출 논점 중에서 굉장히 좀 난해하고 어려운 부분들만 제가 뽑아서 설명을 다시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지에스 일 기 과정에 가면 어, 내용은 저는 영 기부터 판례까지 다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 지에스 일 기 과정은 지에스 영 기 과정을 다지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에스 일 기가 끝나고 이 기가 들어가면 이 기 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모의고사 퀄이라고 아까 다른 분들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 이 논술력도 없고 사례 문제를 풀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지에스 이 기 때 답안 구성 자체가 거의 안 되십니다. 그래서 어, 샘플 어떤 문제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핵심 사례 특강을 일 기 끝나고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노동법은 판례가 중요하댔죠. 그래서 이 기와 삼 기의 공백 기간에는 최신 판례를 제가 정리를 해서 별도 판례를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강의 특징은 세 가지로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이제 그 사법시험도 좀 오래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정통파입니다. 그래서 뭐 단순 암기 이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논리력을 가지고 답안을 쓸 수 있도록 좀 정공법으로 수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공부를 해봤지만 혼자 여러분들이 책상에 앉아가지고 공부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싫어하고 귀찮아하고 어, 좀 피로감이 느껴진다 하더라도 수업 시간에 제가 에코 학습법을 해가지고요, 여러분들에게 일정 범, 일정 범위에서 판례를 좀 암기를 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열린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말씀드려서 어, 저는 이제 보통 이메일로 질의응답 하려면 좀 피곤함을 좀 느끼고요. 저는 그냥 바로 카톡이라던가 아니면 전화 응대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별 상담은 이제 공일공 사일이삼 오육삼칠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 언제 그거 저기 쓰고 있나요? 그냥 사진 찍어서 줄 쳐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곧 지에스 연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연기 소개만 하겠습니다. 주 교재는요, 노동법 요해 제칠 판으로 나갈 거고, 강의 목표는 일단 노동법 전체 법리 다 목표로 이해하고, 그리고 일정 범위에서 최대한 판례를 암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됐기 때문에 암기를 뒤로 돌린다? 여러분들이 과거 이제 영어 단어 같은 거 암기하실 때 뭔 단어를 암기하려고 막 옆에다가 열심히 씁니다. 삼십 번, 백 번 씁니다. 그렇게 암기되는 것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좀 왠지 친숙하면은 한 열 번만 써봐도 암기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지에스 연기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그 시간에 일단 암기가 가능한 것들은 최대한 암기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 강의 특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법리를 구조화시켜서 여러분들에게 어, 판서에서 설명을 해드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에스 영기와 일기 과정에서는 에코 학습법으로 판례 암기량을 좀 시켜드리고요. 자, 마지막, 어, 요즘 트렌드가 이 차 커리에서는 일 차 내용을 하지 않는 그 트렌드가 있는데, 저는 최소한 지에스 영기 과정에서는 일 차 내용도 언급을 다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론 그 지에스 일기 과정에서는 이제 이 차만 올인하시는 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내년도 지에스 일기에서는 일 차 내용은 저도 이제 다 드러낼 거고, 지에스 영기 과정에서는 일 차도 어느 정도 커버될 수 있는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피드백은요, 저도 이제 매회 판례 암기 자료를 별도로 드리는데, 이게 노원노트 다 합쳐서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 페이지 되고, 지금까지 여기에서 벗어난 논점은 없다. 이걸 좀 강조해 드리고요. 그리고 판례 테스트는 여러분들이 수업 전에 이제 테스트를 보는 내용으로 하고 있고, 또 저는 이제 그 여러분들이 스스로 복습을 하라고 여러분들이 지에스 영기 그리고 지에스 일기 과정에서 좀 주안점으로 복습할 키워드를 별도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하나 볼까요? 이거 여러분들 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냥 이게 이십구 회 기출 논점인데요. 노동법이 이제 우리가 칠십오 점 배점인데 이십오 점 기준으로 해서 이 정도 어떤 판례 암기 주제별 이거를 보통 한 이십오 점당 세 개에서 네 개를 써야 돼요. 딱 봐도 이거, 이거는 특이급, 특이급은 스캔. 그러니까 사진 찍듯이 암기를 해야 돼요. 어렵죠. 그래서 이걸 이제 제가 수업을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구조화를 시켜드립니다. 구조화를. 딱 구조화를 시키면은 머릿속에서 이미지가 연상이 되잖아요. 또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암기가 이제 훨씬 수월해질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에코 학습법인데 이제 여러분들 많이 지루하니까 이거는 그냥 맛배기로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해고가 정당하다, 정당하지 않다를 이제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럼 일단 시작은 법조문입니다. 그래서 정당한 이유가 없이 해고하지 못하는 법조문이 있는데, 그럼 도대체 정당한 이유가 뭐야? 여기서부터가 판례입니다. 그래서 정당한 이유는 판례가 사회통념상 고용관계를 계속할 수 없을 정도로 근로자에게 책임 사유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도대체 사회통념상 근로자에게 책임 있는 사유가 뭔데? 모르잖아. 그러니까 판단 기준을 다시 판례가 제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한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 문장이 있는데 이걸 또 역시 구조화시켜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제 에코학습법은 뭐냐? 두 문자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사고 개근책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사고 개근책은 이제 뭐냐? 여러분들 책을 사면요. 아이고, 이게 까만색이다. 책을 사면 매일매일 공부해라. 그래서 사고 개근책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보시면은 여기 동그라미 친 거 목성여지 동경 위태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기 두 문자는 이제 이것도 스토리가 있는데 좀 썰렁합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한 이천삼십 년, 사십 년쯤 돼가지고 목성에 레이저 기지를 설치하고요. 그래서 이제 일본이 이제 우리나라를 자꾸 이제 신경을 거슬리는 거야. 그래서 목성에서 레이저를 한번 빵 쏩니다. 그럼 이제 동경이 그거 맞고 열도가 침몰하겠죠. 자, 그래서 그 목성에서 레이저를 쏘면 동경이 피할 여지가 없고 동경이 그 레이저를 받으니까 위태롭다 해서 목성여지 동경 위태. 좀 썰렁하지만 저는 가급적이면은 두 문자를 그 외겨처럼 어절마다 앞글자를 따서 하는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 스토리가 있는 두 문자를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자, 수업 시간에 암기가 됐어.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러, 여러분들이 판례 암기자를 별도 드릴 건데요. 이 지문은 우리가 작년 기출 논점 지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처음에 암기하실 때 통으로 암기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제가 중요한 키워드를 가로로 친 자료를 또 별도로 나눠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적중률, 이것도 문제가 되죠. 자, 적중률 모든 강사님이 백 퍼센트 할 수 있습니다. 전체 범위 다 찍어주면. 아시죠? 근데 저의 경우에는요, 어, 지에스 삼 기 과정이 끝날 때 노원 노트 각각 스물다섯 개 내용으로 문제를 찍어드립니다. 근데 제가 이제 강의가 칠 년차 강의인데요. 어, 제가 찍어, 찍었다기보다는 좀 운이 좋았던 경우겠죠. 어쨌든 제가 찍었던 논점 중에서 빠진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따라오시면, 일 년 동안 열심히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후회 없도록 그렇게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십삼 년도 합격을 같이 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본 수업 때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